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자, 부산 MBC가 63번째 생일을 맞았습니다. 붕, 붕, 붕. 아우, 특수효과가 장난이 아닙니다. 예. 자, 여러분, 부산MBC 내부의 모습과 그리고 프로그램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여러분들과 지금부터 하나하나 그리고 쏙쏙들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사 기념 개봉 박두! 현재 시간이 7시 30분입니다. 부산 MBC에서 하루를 가장 먼저 시작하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바로 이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우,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laughs> 여기서 뵙네요. 예.
<laughs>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부산MBC 라디오 생방송 자갈치 아줌의 진행자 박성원입니다.
부산 MBC 장수 프로그램 자갈치 아줌입니다.
반갑습니다.
자갈 어디서 보이소? 자갈치 아줌입니다. 예. 몇 년 진행하신 거예요?
저는 지금 이제 23년째입니다.
23년째. 아유, 어르신이시네요.
<laughs>
어디 불편하신 분 없으시고.
많이 아픕니다.
<laughs> 아니, 오랜 세월 동안 사랑을 받는 프로그램인데, 예. 비결이 있다면요?
이게 이제 부산 이야기를 부산말로 하기 때문에 우리 부산 시민들이 더 많은 공감을 해주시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네. 이 청취자분들과 소통하는 방법이 좀 궁금한데요.
네. 일단 이쪽에 보면은 우리가 유튜브 스트리밍 창으로 댓글로 남겨주실 수도 있고, 여기 SNS를 통해서 데일리로 그냥 제보해 주시고 지금 느낌 같은 거 그럼 바로바로 이제 챙겨가지고 읽어드립니다.
그리고 신규 확진자가 8,000명대 나왔습니다. 8,000명이면 아직까지 적은 수.
아유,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아유, 어쩜 그리 목소리가 귀에 짝짝 달라붙습니까? 너무 진행을 잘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아니, 오늘 진행은 어떠셨어요?
예, 뭐 평소하고 다를 바는 없었는데 좀 이런 좋은 내용으로 우리 청취자분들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늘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야, 이런 시간인데 부산 MBC가 이렇게 바쁜 곳인지 몰랐습니다. 오, 사람들 많이 모여 있는데 아마 TV 프로그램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와 함께 스튜디오 가보시죠.
천의 목소리 배치수 선생님이십니다. 너무 팬입니다. 안녕하세요.
깜짝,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어떤 방송 때문에 오신 거예요?
<laughs> 네. 아, 저희 이제 BIC 벙커라고요.
네.
네, 부산 MBC의 아주 중요한 프로그램 아니겠습니까?
녹화하시면서 뭐 애로사항도 있을 것 같고 즐거운 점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저한테는 애로사항이 많이는 솔직히 없어요. 제작진들이 워낙에 준비를 철저하게 잘 해주기 때문에 즐거운 점은 그 자체죠. 왜냐하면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그 자체가 굉장히 재미있고 큰 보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이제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카메라 4 moving MC 큐.
숫자 뒤에 감춰진 비밀을 찾아라. 예산 추적 프로젝트 빅벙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의 예산을 얼른 알아봐야죠. 빅벙커 오늘의 예산 공개합니다. 네, 빅벙커 오늘의 예산 2천.
방송 녹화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다면요.
저희가 이제 팩트 하나 숫자 하나라도 틀리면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주의하고 있고 또 어떻게 하면 이제 균형적인 시각으로 좀 전달할 것인가 그 부분을 조금 고민해서 제작하고 있어요.
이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고하신지 몰랐습니다. 아, 제가 생각했던 거 빙산의 일각이네요. 뉴미디어 사업부라고 해서 제가 달려왔는데요.
예, 예.
어떤 곳인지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TV 방송과 라디오 방송을 이제 뉴미디어로 이제 잘 재가공을 해서 이제 유통을 하는 뭐 그런 부서입니다.
지금 콘텐츠 제작 현장을 제가 좀 볼 수 있을까요?
예, <laughs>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어떤 콘텐츠를 지금 만들고 계신 거예요?
그 컨텐츠 이름은 신입사원 멍봉춘이라고, 요 강아지가 이제 멍봉춘인데, 강아지가 부산 MBC에 입사를 해서 사람과 같이 이제 부산 MBC의 여러 가지 이제 행사, 뭐 보도, 프로그램 제작 관련한 일들을 체험하는 그런 컨텐츠를 이제 제작하고 있습니다.
네. 이 부산 MBC 요즘 인기 많은 신입사원이 있다고 했는데 그분이 이분이네요?
예. <laughs> 예, 근데 아직 입사를 하진 않았는데 이제 입사 아이템을 이제 제작하려고 하고 있죠.
네. 창사 63주년을 맞았는데 우리 부산 MBC를 위해서 앞으로 뭐 우리 신입사원으로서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바쁘다 바빠. 부산 MBC의 간판이라고 할 수 있죠. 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우리 아나운서분들 만나봐야죠. 예. 아유, 안녕하세요. 야, 김동현 아나운서입니다. 예. 오늘 하루 스케줄이 좀 궁금해요.
예, 그래서 제가 여기 배당표를 쓰다가 예, 여기 스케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8시부터 9시까지 자갈찾음에 들어갔다가 이런 것들 하면 이제 대충 한 서너 시쯤 마칩니다. 네.
<laughs> 이 아나운서 직업이 결코 좋은 직업은 아니네요.
예.
<laughs> 다른 아나운서분들은 어디 계시는 거예요, 지금?
아, 지금 이지 아나운서가 분장실에서 지금 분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지 아나운서가 지금 예, 뉴스 준비를 하기 위해서 분장실에 계시다고 하는데 바로 현장 예, 급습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아나운서들 메이크업을 받는 분장실이거든요. 어우, 입구부터 예, 심상치 않습니다. 관계자 외 출입을 금합니다. 바로 판도라의 상자를 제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오호. 그대로 해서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지금 뉴스 하러 갈 건데요.
뉴스.
네. 같이 가보실까요?
예, 저도 따라가도 될까요?
네, 그럼요.
오케이. 뉴스 진행이 지금 2분 채 안 남았거든요.
네, 네.
예, 어떤 느낌이세요?
사실 지금 저도 이게 저희가 이게 기계를 넘기면서 뉴스를 진행하거든요. 이거 진짜 잘 넘겨서 사고 없어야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우, 제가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고 밖에서 응원할게요. 우리 이지 아나운서 화이팅입니다.
네. 네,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산의 오늘 오전 0시 벌였던 영남공원 화재 제주 다호령을 6일 지방선거 부산 상공회에서는 에어.
나름 정말 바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부산MBC 하루 어떠셨습니까? 좋은 방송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고 그리고 노력한다는 거 오늘 새삼스럽게 느꼈습니다. 이런 모습 보면 여러분들 예, 떠오르지 않나요? 알차고 좋은 방송을 만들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는 부산MBC, 앞으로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